안녕하세요. 외교부 십구 기 영상기자 이은정입니다. 다인님과 은수님과 함께 국립외교원에서 제팔 기 외교관 후보자분들의 수료식과 인터뷰를 함께 했는데요. 외교력 최강, 인싸력 만렙의 외교관 후보자 수료생과의 인터뷰 함께 가보실까요?
단체 거짓말 탐지 게임입니다. 앞에 계신 후보자분이 제가 드리는 질문에 대해서 O 혹은 X를 표시하시면 그 말이 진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뒤에 동기분들께서는 O 표시를, 거짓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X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재외공관 실습 못 나간 거 억울해서 돈으로라도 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
아니, 없습니다. 억울하지 않습니다. 저는 인정합니다.
억울하잖아. 솔직해야지.
외교관 후보자 탈락제도 없어져서 진짜 다행이다. 있었다면 나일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아, 무조건 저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응?
아, 그건 아니지.
진짜 아니다.
잘해요.
외교부 유튜브 구독하고 있다.
아, 이거 진실이야. 역시 진실의 외교관.
진실밖에 말 안 해, 언니.
긴가민가 하긴 한데요.
그다음
긴가민가 거짓이다.
교육 과정 중에 팀 프로젝트에서 내가 버스 운전한 팀플이 있다.
어?
버스를 열심히 아니요, 없습니다.
맞아, 너 뒷좌석에 앉았잖아.
동기들 가운데 나이 먹고 철없다고 생각한 사람이 있다.
없죠. 나이 먹고야. 철, 철이 다 있지.
역시 진실의 신.
오빠 화이팅!
네, 네, 그럼 이상으로 네, 거짓말 탐지 게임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서 외교부 곧 사무관님이십니다. 어, 외교관 후보자 시험을 준비하고 있던 과거의 나에게 조언해주고 싶은 말. 제발 이것만은 하지 마. 혹은 이건 좀 하자.
시험을 치지 마라 <laughs> 라고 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적도 많습니다. 사실 어, 결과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그 조언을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이제 국제정치학 과목에서 제 과- 공부 방법에 대한 조언을 하고 싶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시중에 있는 강사님들 이제 교재나 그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를 많이 했었는데 어, 나중에 돌아보니까 교수님들이 쓰신 논문이나 어, 원서 이런 것들 위주로 공부했었으면 더 깊이 있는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김지수 외교부 곧 사무관님이십니다.
정규 교육을 시작하기 직전인 외교관 후보자들에게 선배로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네, 일단 합격하신 걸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관련해서 동기들에게 제가 이제 물어봐서 취합을 해봤어요. 크게 두 가지 답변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실컷 놀라는 것. 특히 동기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앞으로 삼십 년 이상 함께 일할 동료들과 이제 우애를 다지는 되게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많이 노는 것도 중요하다는 견해를 많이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막연하게 자기 개발을 하시지 마시고 조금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서 하시면 조금 더 어, 알찬 일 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네, 다음은 천신혜 외교부 곧 사무관님이십니다. 교육 과정에서 얻은 앞으로 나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될 것 같은 경험이나 지식이 있다면?
네, 어, 저희 교육 과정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우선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예컨대 고시의 연장선으로서 국제정치학을 더 심도 있게 배울 수 있었고, 제가 이름을 다 외울 수 없는 많은 과목을 배웠습니다. 저희가 제이 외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에도 일 년 동안 계속 쭉 공부를 하기 때문에 어, 실력도 많이 향상되었고, 제가 선배들이 이제 외교원 생활은 약간 외교부 입부 전에 유일하게 잠깐 쉬어갈 수 있는 타- 시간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또 선배 말씀을 되게 잘 듣기 때문에 어, 많이 놀고 먹고 행복한 <laughs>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외교원 성적도 중요하지만 성적이 행복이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동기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외교원의 많은 그런 배, 배움과 가르침도 많았지만 정말 크게 남은 거는 앞으로 삼십 년간 함께할 동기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정년 퇴직하는 날까지 외교원 동기들과 함께 외교부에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런 추억을 쌓아갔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서정은 외교부 곧 사무관님이십니다. 내가 외교관을 꿈꾸게 된 계기 무엇인가요?
네, 저는 이천십오 년에 프랑스로 교환학생을 다녀왔는데요. 그때가 마침 한불 수교 백삼십 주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근데 다, 어, 외국에 나가서 살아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아시겠지만 외국에 혼자 나가 있으면 되게 외롭고 고향이 그리울 때가 많거든요. 근데 그때 외교부에서 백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한국의 문화를 알리는 이벤트를 많이 개최해 주셨어요. 그래서 외국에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한국에 대한 그리움도 채우고 또 한국에 대한 자랑스러움을 느낄 수 있어서 외교관이 되고 싶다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외교관이 된 후 십 년 뒤 그리는 나의 모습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 년 뒤면은 이천삼십일 년이 되는데요. 이천삼십일 년에 저는 두 가지 모습을 좀 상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외교관 또는 외교 공무원으로서 문배움은 한 과를 책임지는 외교부의 과장이 되어가지고 어, 그 과를 이끌어 나가고 또 외교부 혹은 대한민국의 어, 위상에 좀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과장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는 인간으로서 문배움은 어, 열 살짜리 딸의 아빠, 그리고 이십 년 차 남편, 서른 살 삼십 년 차 우정을 나눈 친구, 그리고 마흔 살의 아들로서 어, 성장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